자, 오늘 할 게임은 아웃런. 바로 시작해볼게요. 앨리슨. 실패한 연애에 지친 앨리스는 남자친구를 떠나기로 결심했다. 과거의 삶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차를 몰아 달리다 브라보 모텔을 발견했다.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곳, 모든 것과 동떨어진 곳에 자리 잡은 모텔. 그녀처럼 무언가를 뒤로하고 떠나온 사람들을 위한 곳 같았다. 하룻밤 휴식을 위해 체크인했지만 밤이 깊어지고 불안한 적막이 감돌자 앨리스는 이 모텔이 마치 자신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 방 열쇠 줍기. 2. 현관문 잠금 해제. 어? 안 보이는데? 아, 이게 화장실이구나. 현관문이 아니라. 뭐야! 잘못 봤잖아. 이런 것도 다 되네. 방 좀 구경해볼까? 안 되고. 아, 깜짝아! 뭐야! 아, 씨! 아, 씨! 아, 깜짝 놀랐네. 아, 시작하자마자 이런 게 나온다고? 어? 열쇠 또 있다. 키는 지금 필요 없어. 일단 나가야 되나? 어? 내 차? 열쇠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럼 저 어디 가요? 그냥 저기 동떨어진 데 하나 가볼까? 다 안 열릴 것 같은데. 여기. 계세요. 어? 된다. 어? 사람 있어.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충전기 좀 빌릴 수 있을까요? 핸드폰이 꺼졌거든요. 죄송해요, 없어요. 사실 핸드폰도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야? 아까 내 말에 대해 미안해. 그렇게 말했어서는 안 됐어. 괜찮아요. 많이 힘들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앨리슨. 깊은 한숨. 엥? 무슨 일이 있어도 방문을 잠그고 방 안에 있어야 해요? 엥? 그 사람이 저를 찾은 것 같다는 게 뭔 말이야? 차가 여기 배회하고 있어. 창문은 완전히 검게 되어 있어서 안에 누가 있는지 볼 수 없었고. 하지만 당신은 휴대폰도 없잖아. 앨리슨, 제발 방에만 있어요. 전 괜찮을 거예요. 어? 너도 문 잠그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도움? 딱히 필요 없는데? 훔쳐갈 거 아니, 훔쳐갈 게 아니라. 볼 거 없나? 내 방으로 돌아가세요. 아, 위에 적혀 있었네. 할게.
문 잠가. 그녀에게 뭔가 이상한 점이 있었던 것 같아. 모르겠어. 이 집 무서워. 어? 불안할 때마다 배고픈데? 피자 먹어. 차갑지만 데울 방법이 없어. 그냥 이대로 먹어야겠어. 어디서 먹게? 맛있겠다. 응? 피자를 반이나 남긴다고? 벌써 졸려. 자기 전에 샤워를 해야겠어? 으흐흐. 샤워를 하세요. 헉! 어, 뭐야. 진짜 내가 씻는 거야? 에. 그냥 이 밤이 빨리 끝나서, 에. 아, 안 보여, 밑에. 아, 시점 왜 이래. 아, 어떻게 몸을 안 보고 씻지? 끝. 상쾌하다. 이제 자야지. 내일은 긴 운전을 해야 하니까. 잠자리에 드세요. 뱃살 봐라. 어? 옆방 아니야? 뭐야? 머리가 왜 저래? 아, 깜짝아! 방금 그거 뭐지? 야, 밖에 발소리. 야, 없는 척 하자. 이거 앉는 건 없어? 갔나? 이거 못 봐? 아씨, 누르면 문 열릴 것 같은데? 어, 누구세요? 죄송합니다. 이 시간에. 오늘 밤 리셉션에 있던 여자분에 대해 몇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당장 가세요. 아니면 경찰 부를 거야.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그냥 밖에서 물어보면 되잖아. 나가라 했잖아! 경찰 부른다. 어? 전화하실 필요 없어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헉! 설마 엠마가 경고했던 그 남잔가? 다시 오면 어떡해? 잠깐, 엠마는? 그녀가 괜찮은지 확인해야 돼. 아, 그러네. 전화기 있잖아. 전화.
어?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헉, 어떡해. 헐! 젠장 어쩔 수 없네. 가봐야겠다고? 에마를 찾으세요. 아씨, 밖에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누구야? 뭐야? 사라졌어. 이게 그 차인가? 그녀가 말했던 차 안 보인다 했었잖아. 아니, 여기 있었는데? 엠마씨, 여기 없네? 안에 있나? 어? 아무도 없는데? 증거 없이 경찰에 신고할 순 없어. 이거 어떡하지? 어, 잠깐만, 아까 전에 아, 열쇠가 있네? 7번 방이지 않았었나? 아까는 저 밴 없었는데? 야, 방문 잠그고 갔어야지. 어떡하지? 방을 조사하세요? 내 방 말하는 건가? 어? 아, 맞다. 휴대폰. 일단 문 잠그고. 설마 옆방 가야 되는 거 아니지? 어, 아니다. 어, 그럼 뭘 조사해야 되는 거지? 다른 방들도 가볼까? 어? 뭐야, 열렸는데? 아, 무슨 소리야! 뭐야, 저게 사람인가? 어! 없어졌어. 아, 놀래라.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여기서 나가야 돼. 어떻게 나가는데? 창문? 야, 길 어딘데? 일단 쭉 달려볼까? 야, 어떡해! 헉, 방에서 차키 가지고 나가야 해.
오씨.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에, 문이 왜 이렇게 열려? 열쇠를 챙기고 나가세요. 근데 내 차가 뭔데? 아! 아, 왜 그래? 아, 강아지 왜? 아. 아, 뭐야? 나 목 잘렸어? 뭐야? 달리는 곳. 그곳이 가족이 살해당한 후 엠마가 기억하는 유일한 기억입니다. 범인은 아직도 그녀를 쫓고 있죠. 트라우마와 기억상실 속에서 그녀는 입고 있던 옷만으로 피로 물든 집을 떠났습니다. 운 좋게도 작은 모텔에서 그녀는 주인이 제공한 야간 일자리를 구했고 하루 단위 현금을 받았어요. 밤이 지나갈수록 그녀의 부서진 기억 조각들이 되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겉모습과 다르고 대답은 또 다른 질문을 불러옵니다. 이것은 그 끔찍한 밤의 진실을 밝히기 위한 엠마의 여정이 시작일 뿐이라고? 어? 지금 내가 엠마 같은데? 아닌가? 앉아? 안 앉아주는데요? 이 전화번호 근처 식당 번호들이 있어 보여. 어? 여기 있다. 작업 보기. 객실 설치. 1번 객실을 예시로 사용하세요. 다른 객실들도 같게 만드세요. 2번 객실은 일부러 어지르게 했어요. 당신의 일상 업무가 어떤지 볼 수 있게. 가구를 원래 위치대로, 먼지 청소, 침대 시트 타월 교체. 끝나면 전등 끄기. 2번부터 청소하고 3, 4, 5. 8번이랑 10번은 깨끗하니까 제공하고 9번은 안 된대요. 문제가 생기면 사무실 전화로 저에게 연락하세요. 내일 휴대폰 줄게. 루이스. 아씨. 나 일해야 되나 본데? 아씨, 왜 갑자기 알바함? 어, 여긴가? 도장실? 뭐야? 안에 전화 오는데? 휴대폰 없다 하지 않았나? 어? 전화 온다. 여보세요? 뭐야? 훅훅 숨소리만 들려.
I am right behind you.
헉! 뒤에. 어? 뭐야? 아, 깜짝아! 아, 놀래라!
나 목 졸려서 죽은 거야? 뭐야, 내가 내 목을 조른 건가? 뭐야? 뭐야, 누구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오신 걸 환영해요. 하룻밤만 체크인 하려고요. 좋아요. 여기 성함을 적어주세요. 열쇠 먼저 주실 수 있나요? 나중에 작성할게요. 좀 급해서요. 아, 제가 첫날이라서. 그냥 열쇠 달라고? 아, 맞다. 8번이랑 10번이 깨끗하다 그러지 않았어? 여기 열쇠요. 아, 야! 이씨, 그냥 가버리네. 어이씨. 헉! 결제받는 거 완전히 잊어버렸네. 돈 내놔. 근데 문이 열려있는데? 헉! 씻고 있는데? 야, 근데 얘는 무슨 방문을 열어두고 안 보여. 어? 뭐야? 야, 수도세 아까워. 아! 아닌데? 9번이 아니잖아. 8번이잖아. 똑똑. 어? 나 분명히 8번 준 거 같은데? 얘 어디 갔어? 물 꺼야 되나? 헉! 누구세요? 아! 누가 장난치는 거 같은데? 아, 깜짝아, 씨. 야, 씨, 놀랬잖아. 누구야? 아이씨. 뭐가 장난치는데? 똑똑. 돈 주세요. 뭐야, 왜 저기가 열려?
아, 깜짝아! 어, 뭐야! 나 왜 자꾸 목 졸려서 죽어? 아니, 안 죽어. 괜찮아? 어? 응, 그런 듯. 방금 접수처 서류 다 썼어. 일찍 왔는데 너 안 보여서. 아, 다른 방도 청소하고 있었어. 괜찮아? 귀신 본 거 같은데? 헉, 어떻게 알았지? 사실은 아니야. 가족을 잃고 나서 계속 이상한 것들을 보고 있어. 이건 도대체 언제 멈출지 모르겠어. 가족을 잃었어? 그건 끔찍하지만 날 죽이려 했던 미친 남자친구한테서 도망치는 게 진짜 트라우마야. 헉! 전화 받아라. 에이, 이제 가야겠어. 또르릉 똥똥똥똥똥똥 똥똥똥똥 또르릉 똥똥똥똥똥똥. 아니, 그래서 저장실이 어디예요? 나 침대 시트랑 가르라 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맞는데? 아, 뭐야! 이제 열리네? 세탁기 조작. 아이씨. 아, 뭐야. 한 번에 다 넣어버렸는데? 된가? 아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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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자주 듣던 소린데? 아이고! 그냥 일단 바닥에 있어봐. 우액 들어와. 여긴 다 한 거 맞겠지? 뭐야? 누구세요? 갑자기 손님이 와버렸는데? 누구세요? 손님인가? 왜 앞에 서 있을까? 누구세요? 어! 뭐야? 왜 그냥 가버려? 일할 게 많네. 안 보여. 어? 여긴 왜 아무것도 없어? 야, 진짜 손놈의 이거 훔쳐간 거 아니야? 일단 세탁기 좀 돌리자. 딴, 따다다당, 딴, 따라라나나나나, 딴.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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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바구니 껴버렸는데? 여보세요, 루이스!
Your call has been forwarded to an automatic voice message system.
어?
At the tone, please record your message.
루이스, 나야. 7호실이 완전히 비어있어. 이상해. 다시 연락해. 엥? 7호실 다시 점검하기. 뭔가 브금 이상하다. 어? 가니까 또 생겼는데? 뭐야? 내가 정신이 이상해진 건가? 접수처에 잠깐 앉아야겠어. 근데 브금은 왜 이렇게 막 나가도 되나? 될까? 어? 뭐야? 방금 문 닫히는 소리 또 났잖아. 어? 귀신인가? 아! 누구세요? 아, 맞다. 여기서 음식 제공하나요? 죄송해요. 그건 없어요. 배달시켜 드세요. 어? 아까 여기 뭐 전화번호 있지 않았었나? 이건가? 이거 아니야? 찾았어. 근처 피자집 번호야. 아직 배달 중인 것 같네. 어? 맞다! 아까 얘 시점에서도 피자 있었잖아. 아까 가족을 잃었다고 했었지? 긴 얘기야. 한 남자가 그들을 죽였어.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건 병원이었어. 그의 얼굴을 봤지. 헉. 모든 게 흐릿해. 그의 얼굴은 절대 잊지 못할 거야. 와, 엄청나네. 하지만 이해해. 나도 도망 중이야. 내 미친 남자친구. 학대하고 날 죽이려 했지. 그래서 지금 부모님 집으로 가는 중이야. 어? 전화 온다. 여보세요? <gasps> 당신만을 기다리는 특별한 손님이 있습니다. 뭔 소리고? 어? 어머! 네 몸을 영원히 빌리고 싶어. 아니? 싫어. 아! 아, 이 와중에 빨래 다 됐네? 니니니니니니니. 어? 없어졌어. 응? 뭐임? 내가 정말 피곤한 것 같아. 여기서 쉬어야지. 빨래 이따 해. 좀 앉아야겠다.
어? 드르렁. 어? 너 왜 또 와? 충전기 좀 빌릴 수 있을까? 아! 이것도 아까 봤던 내용인데? 아까 그 대사 그대로잖아. 시점만 변경된 것 같은데? 하지만 잠그고 방 안에만 있어. 얘도 갑자기 이상한 말 했잖아. 아, 맞다. 아까 청소할 때도 어떤 차 왔다 갔다 했었잖아. 제발 방에만 있어. 난 괜찮을 거야. 문 자동문인가 봐. 헉! 그럴 리가 없어. 일하고 있나? 안녕하세요. 여기 오신 걸 환영해요. 여기서 숙박하시나요? 물론이지, 하루만. 그걸로 충분해. 알겠습니다. 여기 이름과 전화번호 적어주세요. 그리고 4번 방은 청소가 끝나서 이용 가능해요. 그 전에 왜? 방을 먼저 보고 싶어. 내가 원하는 대로 괜찮은지. 10번 방이 더 나을지도 몰라요. 그쪽이 더 편안하거든요. 뭐든 상관없어. 이쪽으로 오세요. 안내해드릴게요. 아, 문 지멋대로 열리지 말라고. 따라온다. 여기 들어가세요. 아니, 저 따라오지 말고. 아, 방 가시라고요. 문 열었잖아. 아, 왜 안 돌아가? 아니, 미쳤나. 헉! 나를 기억하니? 뭔가 기억나는 거 없어? 제발 죽고 싶지 않아. 난 널 도우러 왔어. 바로 죽고 싶다면 조용히 가져. 뭐야? 안 돼! 도망치라고? 어머! 안 보여! 아무것도 안 오는데? 일단 도망가. 도망쳐! 경찰에 신고해야 해. 어?
어머.
저기 누구 걸어가는 거 보이는데? 어? 쟤 왜 저기 가? 너 내가 8번 줬었잖아.
뭐지? 일단 전화해봐. 여보세요? 네, 긴급 상황이에요. 그가 날 죽이러 와요. 진정하세요. 그가 모두를 죽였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노리고 있어요. 제발요. 어? 뭐야? 어? 엄마, 너 또 정신을 잃었어. 야, 내가 도깨 달고 있는데? 네가 했던 일들 그럴 리가 없어. 잘 들어. 이번이 처음이 아니야. 내가 널 그녀에게서 떼었어야 했는데? 네 엄마 말이야. 그만해. 당신이 죽였잖아. 아니야. 네가 네 엄마 죽인 거야. 넌 그녀를 계속 짊어지고 있었어. 머릿속에서. 그 귀신 같은 게 엄마인 거야? 그를 죽여라. 엄마? 어머! 그냥 진짜가 아니야. 엄마인가 봐. 싫어. 진짜 죽여야 돼? 아, 아, 싫어. 안 죽이면 어떻게 되는데? 진행이 안 되네요. 왜? 으악, 소리 봐. 엠마의 삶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다. 부모님의 쓰라린 이혼 후 엄마는 모든 것을 그녀의 탓으로 돌리며 학대했다. 어느 날 분노에 휩싸인 엠마는 무의식적으로 엄마를 죽이고 말았다. 그 이후로 엠마는 병원에 있었지만 그녀의 정신은 망가졌고 엄마의 유령이 계속 나타나 그녀에게 어두운 말을 속삭였다. 유령은 엠마가 간호사 2명과 아버지를 죽이게. 헉, 아빠라고요? 앨리스는 엠마의 다음 희생자가 되었다. 헐. 엠마의 머릿속 목소리가 앨리스의 친절을 비극으로 바꿨다. 이제 엠마는 악몽 속에 갇혀있다. 그리고 질문은 남아있지. 과연 이게 끝일까?